엄청 추운 지방에서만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와, 와, 대박이야. 지금 가고 있는 거 맞지, 나 앞으로? 여긴 어디시죠?
여기가?
우리가 가는 곳은 Lower Fall 가는 거야, Upper Fall 가는 거야?
야, 오빠까지 가능하겠다.
그러니까 이 미터밖에 안 되네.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천 미터?
뭐.
발 시려워? 야, 너 되게 프로페셔널해 보인다. 오늘의 아웃핏은 무엇이죠?
오늘 아홉 시야?
네.
어, 네 개, 세 겹?
네.
위에는 다섯 개?
와. 자, Wildlife, 코요테 조심, 코요테. 한번 가봅시다.
아니, 코요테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가 가는 존슨 캐니언. 여기 커피도 팔았나봐, 원래는. 와, 엄청난 눈이 보인다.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고고!
Go go go.
사람이 꽤 있네.
어때?
완전 좋아.
내 친구 같은데?
와.
장난 아니야.
복털인가요? 정답은 네, 나무의 털이었습니다.
아니, 나무가 얼마나 추우면은 털이 나게 진화했을까? 그지?
그러니까 나 이거 처음에 오빠 털인 줄 알았잖아.
와, 와, 진짜 털이야.
그지?
와,
진짜 예뻐.
대박. 저 폭포 얼음 안에 움직이는 물 보이지? 어, 안에 얼음대 부분. 우리 폭포 안으로 들어가자. 오, 동굴이야, 동굴.
어우.
오빠 이거 뭐 보여요?
와. 봤어, 봤어. 어허. 폭포 안으로.
몸에 열이 난다고 옷을 한 겹 벗었어요.
아, 내 핸드폰 어딨지? 진짜 여기는 연일 감탄만 나오는 곳이야. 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자연. 와. 와. 어떻게 생각해?
진짜 대박이야.
와, 이거 진짜 뽕따색이야, 뽕따.
뽕따지. 열라 뽕따.
여러분, 대한민국 서른다섯 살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코비드가
<laughs> 여러분, 코로나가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요.
아, 나무에 왜 떠?
오, 아이젠 광고 협찬 감사?
뭔가 뼈 진짜다, 오빠들.
<laughs> 이게 바로 Happy New Year 댄스인가? <laughs> 예.
봅니다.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나무털이다.
자, 가시죠.